웃음은 언제? 지금 웃으면 돼. 어떻게 웃어야 돼요? 배꼽이 빠지도록. 자, 시작. 저도 이렇게 웃는 거 엄청 행복해서 웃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다 웃다 보니까 그냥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담대한 마음을 갖고 늘 감사한 마음을 갖는데, 자, 좋은 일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좋은 얘기 하나 더 하고 뉴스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우리가 이제 3개월, 어하다 보면 3개월이거든요. 5월, 6월, 7월이야. 그럼 이제 머릿속에서 뭐가 이제 흘려가냐면 이제 7월 말 되면 이제 방학이라고 했지만 또 접수를 해야 될 거냐. 가을 학기 9월 달 이제 또 사전 접수하면 아침에 10시부터라고 해도 나는 8시에 와서 이런 걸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저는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뭘 여기서 다 찼으면 그냥 올라가면 되지. 이걸 다시 영어로 만들어서 다시 또 시작해? 그냥 수업이라는 거는 이거는 어떤 행사도 아니고 콘서트도 아니기 때문에 노래 교실은 뭐예요? 배우는 거잖아요. 배우면 지속돼야 되는 거지. 3개월 했다면 다시 0으로 만들고 다시 해쳐고요. 그래갖고 뭐 다시 새로운 사람을 채워갖고 있던 사람은 또 아이고 그게 사람이 아이고 할 짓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어떻게 어디서 와서? 그래서 저는 뭘 그냥 뭐 고생하게 사서 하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 인원, 난 여기서 그냥 나는 퇴사하겠다, 난 그만두겠다. 괜히 내가 자리 차지하고 그냥 명수만 채워갖고 다른 사람 못 앉아있게 나는 좀 명분에서 빼놔달라. 그러니까 본인이 접수하지 않은 이상은 그냥 자연 승계해서 그냥 갱신하는 걸로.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발언권은 있지만 제가 결정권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우리 스태프들 이렇게 상의를 해가지고 선생님들께 그런 얘기 했더니 우리 문봉수 PD님께서 아우 좋은 의견이시라고 수렴하시겠다고 그러셨거든요. 너무 감사드리지 않아요? 감사드리잖아요. 뭔 얘기를 하면 아유 그래요, 좋은 의견이네. 왜? 지금 있는 현재 있는 분들이 계속해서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그래놓고 이제 또 이분들이 만약에 350명 정원이라 해도 350명 100% 출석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또 자식들하고 뭐 냉면도 드시러 가실 수도 있고 여행도 갈 수 있잖아. 그럼 빈자리는 어떻게? 여기에 출석 못했던 사람들이 그냥 계속해서 추가 접수. 추가 접수 어떻게 내년 이맘때가 아니라 오늘도 추가 접수 가능한 걸로. 그렇게 좀 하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아 피디님이 어휴 좋은 의견이라고. 아유 왜 그 KBS 뭐 들어가기 힘들어. 그게 뭐 이렇게 자랑이요? 자랑은 자랑이겠지만. 그래서 주변에 이 좋은 데를 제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좋은 공간에 이 좋은 분들과 좋은 기운을 나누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가자. 아, 출석, 아유, 가. 내가 다 해볼게. 그래서 좀 모시고 오면 꽉 차면 좋잖아. 그쵸? 아유, 세상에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냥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냥. 자, 이제 앉아서 하세요.
자, 노래 제목은 뭐예요? 남자라는 이유로 조항조. 오른쪽 왼쪽. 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 노래는 강약이 있어야 돼요. 말 같아 살도 숨기고 살아도 아, 이거만치 무서운 게 어디 있어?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똑똑 끊어서 당신 바라볼 때 멍하니 서는데 하하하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두 번째 크게 소리내어 울어보라리. 남자 눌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이거 언제 올리시려고? 이거 올리세요. 눈은 어떻게 동그랗게 뜨면 싸우더라고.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떠? 어떻게 눈 어떻게 네모나게. 저마다 참는 듯 사랑을 하면서도 저 앉아서는 말만 사랑 숨기고 살아. 아이고, 앉아서도 되네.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하하하 내 앞에서 미소를 지네. 박수는 어떻게 벌러덩 벌러덩 하지 말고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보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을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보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박수! 야.
세상에. 그래 이제 정신이 집안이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제 집구석이 제대로 돌아가기 이제 시작했어요. 예, 웃음이 넘쳐야 돼요. 예, 엄마가 웃음소리가 활짝 웃고 친정 엄마가 활짝 웃고 시어머니가 웃어야 집안이 좋아지지 그냥 무슨 심사처럼 잘하는겨? 관리 감독도 안 돼가지고. 아우. 어제 유튜브에 잠깐 뭐가 제목이 떴는데 그 자식 집 근처에 사는 게 그게 재앙 중에 재앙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가까운 분에 우리 여기 매니저 중에 두 분 중에 한 분이 세상에 막 그 며느리 아들이 둘인데 막 집 사주고 다 하더니 요새 주소지를 옮기려고 세상에 막 아들 며느리 집 근처로 이사하려고 막 거기를 물색하길래 아이고 저항도 저런 재앙이 없는데 제가 요새 말리는 중이거든요. 아니래 며느리가 엄청 좋아한대요. 며느리가 대놓고 싫다고 그래요? 아우 좀 그런 재앙을 좀 막았으면 좋겠고요. 그냥 KBS 청주 수요교실에서 그냥 노시면 안 돼요? 어째 또 표정을 보니까 어째 삐진 것 같고 좀 분위기 안 좋고 막 이러는데 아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보니까 아는 분이 자기가 아는 형님이 앞에 소나무를 이제 심었는데 2억짜리래. 2억짜리. 어머나 세상에. 그래서 저는 소나무 심으려고 2억 안 썼으니까 저는 2억은 못 써도 한 2천만 원은 못 써도 200은 쓰고 다니려고 지난주 어디 가서 200만 원 쓰고 왔어요. 예. 아주 그냥 박박 긁고 왔어요. 그냥. 아, 누구는 그냥 나무 그냥 거기다가 심는데 2억을 썼다는데, 아, 나는 2자는 맞은데 2천은 못 써도 200은 쓰고 왔잖아. 아, 이달달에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많이 나오면 어때요? 아이고, 저기 쓰다가 못 갚으면 그냥 가면 되잖아요. <laughs> 아니, 그렇잖아. 돈이 한 20억 있는데, 그래서 돈이 20억을 남기고 가면 눈을 못 감을 것 같아. 아, 어떻게 감아, 세상에 20억을 어떻게 감아. 아우, 나는 빚이 그냥 8억이라서 그냥 눈 감을 때, 아우, 진짜 잘 먹고 잘 살다 간다. 이 얘기를 하면 그냥 농담인 줄 알았는데, 아우, 저놈 나쁜 년, 저런 사기꾼 같은 년을 만나 이러시면 안 돼요. 뭔 얘기냐면 너무 많이 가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즐겁게 살자는 얘기였죠? 예, 그렇게 알아듣는구나. 이게 이 농담도 알아듣는 사람한테 얘기하지 않으면요, 뭐라고? 빚을 8억이라고 저 정신 나갔잖아. 저거 저 빚을 언제 갚으려고 그래. 막 심각해져. 웃자고 한 얘기를 갖고 죽자고 덤벼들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우, 그래서 이제 많이 웃어주시고요. 웃을 때는 막 소리 많이 질러주고 웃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우리 전원주 씨가 한 얘기 중에 여운계 씨 돌아가셨잖아요. 그 여운계 씨가 연기도 잘했지만 그 사람이 도시락 어디다 싸갖고 다녔대? 구루무통 있지. 화장품 다 쓴 다음에 구루무통 있지. 거기다가 밥을 싸갖고 다녔대요. 어우, 저 그 얘기 듣고 세상에, 아우, 요새 구루무통 구하러 다니고 있잖아요. 도시락 좀 싸갖고 다니려고. 예. 그리고 박미 씨 아시죠? 가수 박미 씨. 올겨울엔 사랑할 거야. 그분도 저기 연예인 중에 돈 많잖아요. 근데 그분은 어떻게 해요? 커피를 사갖고 그거 다 모아가지고 그 쿠폰 갖고 가갖고 또 공짜. 아우, 난 그거 모으느니 그냥 커피 안 마시려고 나는.
똥 참았다가 수요일 나와서 정수기물 그냥 공짜로 먹고 있잖아. 그래서 정말 그냥 편하게 살라고 그러는데, 에휴, 뭐지. 자, 인사드리고요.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은 뭐냐면요, 이 인원이 이 수업하는 분들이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어디 멀리 주소지를 옮기지 않는 이상은 그냥 이게 연기해서 간다는 거죠. 따로 무슨 뭐 3개월 있다가 이제 하다 보니까 5월, 6월, 7월 지나고 8월 지나고 아이고 나 빨리 가. 아이고 그러다 여기 오다 다쳐 세상에. 그래서 우리 서로 피곤하게 살지 말고 여기는 특별하게 나는 여기서 그냥 탈퇴시켜주세요. 내 명부를 제명시켜주세요 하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얘기해주면 그분만 좀 빼드리고 나머지는 별 얘기가 없으면 그냥 갱신해서 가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괜찮은가요? 너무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놓고 이 사람이 저는 항상 어떤 마인드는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야. 우리가 보다 나은 업그레이드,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데 계속 또 원점으로 가서 또 모집해? 아이고 할 짓이 아니더라니까. 그래서 그냥 가고 여기 좀 이거 비는 건 누구 책임이에요? 바로 옆자리 책임이야. 어머, 자기만 어떻게 싹 그냥 몰라올 수가 있어? 그거 진짜 잘못된 거 아니에요? 더구나 뭐 회비를 내려 뭐를 하려? 아이고 책을 가끔 사라고 지랄들 해서 그렇지. <laughs> 아이고 참, 아이고 자꾸 책을 안 사니까 이제 눈치 줘서 그렇지. 아이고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조폐분도 야 가자! 노래교실 내가 등록시켜줄게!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오세요. 아유 어찌 안 데리고 올 것 같아 분위기가. 참 진짜. 자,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계시기에 제가 있고요. 여러분과 제가 있기에 우리 KBS 청주 수요 노래교실이 더욱더 행복한데 나만 올게요. 다음 주에 같이 모시고 올게요. 어떻게? 가자! 자, 시작! 어떻게? 가자! 내가 등록시켜줄게! 아셨죠? 자, 박수도 이렇게 치래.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불을 던진 사내야. 자, 자고로 움직여야 돼. 이거 봐요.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해. 몸을 못 움직이고 머리를 들어봐. 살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에 우울해졌나봐. 순진한 내 가슴에 불을 던진 사내야. 자, 남학생 쳐다보면서 미운 사내 멋진 사내 여발이 묵은 사내여가. 예. 언제 웃으실라고요? 지금 시작. 눈을 빨개지면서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독을 던진 사내 여기 있잖아. 아이고, 사내를 보고 그냥 가도 안 돼요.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해야. 아우, 유명하신 분인데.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 못하는 놀면 뭐야? 놀면 뭐야? 안 들려! 내 사랑에 독을 던진 사내야. 선생님 목소리가 안 나와요. 무사래 무사래 야갈비 이리 묵은 사내여가. 하나 둘 셋. 미우사래 미우사래 야갈비 이리 묵은 사내여가. 야, 세상에 너무 좋다. 야, 이 웃는 것도 훈련.